스피드고트 6 이 모델로 선택을 했습니다. 이 regular fit하고 wide fit하고 망설였었는데 저번에 카하2를 regular fit 신었다가 좀 타이트해서 이번에는 wide fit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Midsole 부분이 EVA, CM EVA로 되어 있는데 뒤꿈치 부분하고 전족부가 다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앞에 쿠션 부분이 내리막에 충격을 좀 흡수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단단하게 돼 있어야지만이 쏠릴 때 끈이 밀리는 거를 예방을 해준다고. 이 부분이 좀 덧대어진 그런 잡아주는 부분도 있지만 내려가지 않도록 이 부분이 프레임식으로다가 앞뒤가 이 woven 재질만 있는 게 아니라 안으로다가 밀리는 거를 좀 예방을 해주도록 비브람 메가그립 traction lug라고 그러죠. 동물의 발등이 움켜쥐듯이 그런 역할을 해주는데 좀 내리막 좀 추진력과 접지력, 안정성을 좀 신경을 썼다.